예. 아, 내 거, 어, 제 겁니다. 예, 공돌이죠, 이건. 평상시에는 그냥 하는 걸로. 와, 칠십칠! 겁나 행운의 숫자. 아. 자, 중간 점검. 뭐야, 이거. 중간 점검. 썩고 있어요. 이것도 썩고 있어. 여기 야채가 겁나 많고요. 어, 공간 없어. 어우, 공간 없어. <laughs> 겨울 모자. 지금 쓰지 마. 뭐야? 아니지. 딱 보온석 딱 네 개. 양봉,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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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제 와디씨가 양봉 부탁을 했었거든요. 아, 맞나? 부탁을 했었나? 아니요, 그냥 내가 한다고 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양봉. 겨울 되기 전에, 겨울 되기 전에 완료를 해야 돼요. 왜냐면 나비가 안 나오거든. 벌은 강제로 끄집어낼 수 있으니까. 일단 저기 한번 봅시다. 저기 꽃이 심어져 있나? 꽃은 조금 심어져 있네요. 음, 그러네요. 저 양봉통 하나당 한 네 개만 심으면 된다 하더라고. 양봉통 한 세 개만 있으면 되잖아. 와디씨에, 예, 뭐 빌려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거 다 공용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너희도 와. 잡으면 쟤네들 다 튀어나오겠지? 그러네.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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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생포하려고 했는데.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불편하네. <laughs> 젠장! 야, 이렇게 설치하면 더 불편하죠? 딱 이거 나무 없애버리고 여기 설치한 게 낫겠지? 에헤이, 벌들 나와봐. 아, 뭐 꽃잎이 두 개밖에 없다. 나비라도 있으면 추가적으로 더 잡을 텐데. 어, 저기 나비 더 있네. 양봉장 말고 꽃도 많아요? 꽃도 많아요. 꽃도 많아요. 애들 생산을 잘 하니까. 아, 좋아. 편안.
아, 이 정도 꽂히면 되겠지. 어, 됐어. 뭐 양봉장 두 개인데 뭐 벌써 찼네요. 잠자리채 이거 쓰고 싶은 사람 쓰세요. 무려 거미 인형 사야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장가지. 야, 우리 장가지 농사를 안 짓고 있었다. 그러네요. 지금이라도 조금 파올까요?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솔직히 지금 시작하는 게 늦었긴 했는데 지금 생각난 김에 지금이라도 파옵시다. 스킨 삼의 인형을 보너스로. 아, 근데 전 선물 받은 거예요. 아직도 소리 날걸? 나 소리 잘 안 내가지고. 아직도 소리 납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야, 야, 아니다, 아니다. 야, 집에 파온 거 있을걸? 어, 그래. 파온 거 있을걸? 이제 귀찮아가지고 안 심었을 거야, 이거. 어딘가 있을 텐데요. 아, 그러네. 봐봐. 이거 방치됐네. 근데 그래도 열네 개밖에 없네요. 바닥에 버린 거 없니? 아, 더 캐옵시다. 어차피 캐야 되네. 조금만 더. 야, 풀도 파가. 어, 그래. 풀도 파가. 어차피 파야 되는 거. 풀은 게다가 많이 쓴다고. 사바나에도 왈캠, 예, 저거, 왈캠이 이렇게 세 개 붙어져, 아니, 붙어있는 게 세트 피스거든요. 이걸 무조건 나오게 하는 모드를 썼습니다. 트리플 맥터스크라고. 만약에 저 세트 피스가 안 나오면 맥터스크가 무조건 하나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워킹케인 보급이 많이 힘들어요. 그죠? 혼자서 할 때는 뭐 없어도 상관없는데 여러 명이서 할 때는 있으면 좋지. 혼자 해도 상관없죠. 그거는 그냥 운이 없는 게 아닐까요? 아, 그나마 세 개 나와서 다행이지. 저 하나 나왔는데 저 운 더럽게 없으면 겨울 끝나도 저 못 얻어요. 일 년 동안 느려 터지네요. 항상 돌아다니는 걸로 시작해서 돌아다니는 걸로 끝나는데 지금도 돌아다니고 있잖아. 이동속도 이십오 퍼센트 못 참아요. 아무튼 이걸 파왔으니까 아보카도도 지금 파와놓고 방치돼 있거든. 이걸 십을 구역을 정해줘야 되겠네요. 어차피 자연 발화가 없기 때문에 자연 발화 꺼놨거든요. 시참할 때는 항상 끕니다. 싱글은 방어력 중첩, 아, 방어력 중첩보다 그 내구도가 부족하면 그 부족한 내구도만큼 데미지 받는 게, 아, 솔직히 그것 때문에 못 깼잖아. 아, 근데 싱글 하면은 체감 되는 거 확실히 갑옷 내구도가 높긴 높아요. 투게더는 싹 다 내구도가 삼십 퍼센트 너프 먹었는데 싱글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오래 가는 게 느껴집니다. 설마 갈피를 만들진 않았지? 어, 추가적으로 더 파왔네요. 거의 베리까지. 아, 공간 없어. <laughs> 공간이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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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게 딱 끝에 해버리면 안 닿기 때문에 조금 안쪽에다가 지금 잔가지가 몇 개니? 하나, 둘, 서른 개. <coughs> 자, 그 다음 풀. 풀은 울타리도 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걸 좀 생각하면서. 아, 춥네요. 예, 추워요. 아, 안 돼. 야, 추워다. 이거 멈출 수 없다. 이건 다 심고. 어, 고마워요. 어, 야, 근데 춥다가 갑자기 온도가 올라왔어요. 이게 근처에 있어서 그런가요? 아! 아, 다행이다. 어, 칸 딱 맞다. 아보카돌, 우리의 식량을 책임질 아보카돌. 근데 어차피 지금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있다 하면 음식이 남아 돌긴 하죠. 오케이, 다 됐습니다. 어, 우리 구군이 있나요? 구군이 없네. 동굴 갔다 오자. 칠판에 랜턴 필요 없어요. 그거는 야간 투시나 그 뭐야 빛나는 거 그걸 끼면 그렇죠. 근데 그것도 은근 편합니다. 빛 관리를 안 해도 되니까. 아, 근데 나는 어 뭐야 허치? 어우, 스타스키 이거 왜 못 봤지? 아, 뭐 아무튼 뭐야 그 빛나는 회로 있잖아요. 그게 하나 꽂으면 횃불이고 두 개 꽂으면 한 랜턴 정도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여섯 개를 꽂았는데 랜턴 팔기는 좀 아닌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야간 투시가 네 칸인데, 어? 그 두 개 회로 여섯 개 다 잡아먹는데 랜턴 크기? 어, 야, 하나 꽂, 하나 꽂으면 랜턴으로 해주고 두 개 꽂으면 한 별부름으로 해주면 안 되냐? 아, 근데 그래도 이동속도 못 참는 사람은 이동속도 씁니다. 그치, 그치? 이건 안 해줬네. 이거 국룰인데. 광원회로에 랜턴에 광부보야 마광, 아, 거기에 이제 왈리의 그 뭐고 그 뭐야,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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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빛나는 거 그거까지 쓰면 아, 또 이거 눈부실 것 같은데. 걸어다니는 태양. 어, 이거 저한테 주지 말고. 예. 아, 내 거, 어, 제 겁니다. 예, 공돌이죠, 이건. 아니요, 정말 진짜, 어, 좀 나갔네. 아니, 진짜 정말 내가 엄청 급하다. 그럴 때는 이제 좀 빌려주고, 어, 평상시에는 그냥 하는 걸로. 와, 칠십칠. 겁나 행운의 숫자. 아, 이거 워킹케인 구한 주인 아닙니까? 이 사람이 구한 걸로 아는데. 본인이 구한 거 다시 되찾았네요. 방장이 독식하는 거? 아, 그건 좀 미안해가지고. 그렇게 돼버리면 그냥 호스트가 왕인 게임이 돼버리잖아요. 아, 그럴 거면 팀플레이 뭐하러 하냐, 혼자서 열니 뭐니 뭐 이런 소리 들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사실상 그게 맞는 말이기도 하죠. 아, 나도 맥터스크나 잡을까? 제가 아직 맥터스크 하나밖에 안 잡았죠? 하나밖에 안 잡았을 거야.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죽였나? 아, 이거를 죽였구나. 아.
아, 미친. 아, 애, 애들 죽여, 애를 죽여버렸어. 이런 씨. 헤이 헤이 헤이, 넌 포위당했다. 넌 포위당했다. 아따, 도망 겁나 잘 가. 오케이. 뭐 이번에 테모센터가 나왔네. 아하, 이빨은 안 나왔다고. 넌 포위됐다. 도망갈 곳도 없어. 아, 또 안 나오네. 이 봐봐, 이 운이 안 좋아요, 이래. 어? 트리플 맥터스크를 쓰면 뭐해. 안 나오는데. 다른 곳이라 하면 저 월석재단 있는 곳 저쪽이거든요. 저 맥셀 있는, 맥셀 있는 곳. 나왔니? 어, 어, 봐봐, 이거 내가 잡은 거는 진짜 하나도 안 나왔지. 다른 사람이 잡은 건 다 나왔는데 씨, 내가 잡은 것만 안 나왔어. 이 개 망게임 이거. 장가시 너무 없어요. 그니까 저기 저 뭐야, 지금 보관하고 있는 것도 없거든요. 풀은 좀 보관하고 있는데 장가시는 지금 보관도 안 하고 있어요. 정 부족하면 저 회전초 작정하고 쓸어오면 되거든요. 어쩔 수 없다. 지금 잔가지가 급하기 때문에 회전초를 쓸어 와야 되나? 아따, 회전초 많다. 잔가지, 풀, 어, 아, 거미줄 한번 확인해 봅시다. 거미줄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뭐, 뭐, 아, 그러네. 별로 없네요. <laughs> 내구, 내구도 극한으로 아끼기. 아, 뭔가 아까워요. 그냥 이거 두 대 때리기는 뭔가 아까워요. 빠르게 잡아, 빠르게 잡아. 어딨어? 야, 불은 꺼, 불은 꺼. 오케이. 고기가 가득해서 좋아요. 근데 지금 고기가 아니어도 지금 먹을 건 가득합니다. 뭐야 이거. 아따, 많이 온다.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오긴 한다. 오케이. 어다가. 어, 아, 잠깐만. 아, 방금 오시는 길에 막 껍질 구해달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뭐 때문에 껍질 구해달라는 건지 알 것 같네요. 씨앗, 씨앗 주머니 때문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으, 아우, 죄송. 아. <laughs> 이때 때리는 거 너무 아깝죠.
이거 그 뭐지? 그 채찍으로 때리면 얘 바로 나온다 하더라고. 그 고양이 꼬리로 쓰는 채찍. 근데 해본 적은 없는데 아무튼 그렇대요. 채찍. 아 근데 채찍 공격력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완다 채찍 너프 먹기 전급으로 한 오십구 점 오 그 정도로 올려주면 안 되냐? 아무도 안 써요 진짜. 비싸기만 비싸고 아무도 안 써. 여기 있습니다. 아, 아, 여기 있습니다. 상아 이빨 몇 개 있죠? 한 두 개 모였나? 아, 네 명 다 구비됐어요. 한 사람은 이건 내 거. 이건 내 거. 내가, 내가 쓸 거야. 누나 가면 또 주사위 굳을걸요? 예, 국룰이지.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은 빼고. 이십팔? 아, 이제 육십. 저분이 가져가네요. 웜드씨. 어, 뭐야. 헤이, 바텔리스크. 야, 나의 그 시계가 활약할 때가 됐나? 이게 내가 알기로는 예전 완다 씨가, 아, 그렇지, 그렇지. 이씨. 아이씨. 야. 아, 됐다, 됐다. 예전 완다 씨가 쓰던 게 있어가지고, 잠깐만. 일단 위로, 위로, 위로. 어. 야, 이걸 생각하면 이것도 억수로 좋아요. 이거 사실상 우리 팀 한 명은 무지성으로 계속 죽어도 되거든, 이거 있으면. 어, 굶어 죽든 뭘 하든. 지금 쿨 타임 도는 게 사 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조명탄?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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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놈의 조명 어디 갔죠? 왜 그놈의 조명이 안 보이냐, 근데. 아, 없어. 어, 없어. 맵에 하나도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아니면 그 대체품, 예, 항상 나오는 대체품 써도 되긴 합니다. 그 두더지 잡아서 나오는 거. 아, 나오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 어디 있어? 그 방소몬가 방수몬가. 이쯤, 여기도 너무 가깝나? 좀 멀리 나가야 되려나? 아니, 이쯤, 여기까지 나오면 괜찮을까요? 여기다가 표지판 세워놓으면 여기까지 오려나? 저분이 누구지? 아, 칠팔씨한테 간다네요. 칠팔이한테 가자. 오케이. 어, 왔다. 왔어, 왔어. 아, 칠팔씨 스캔? 혹시 스캔? 스캔? 어휴, 잡아버렸네. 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무튼 귀찮은 거 하나 처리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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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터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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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안 나왔어. 아유, 맨날 내가 잡으니까 안 나오냐? 내가 지금 세 번 잡았는데 안 나왔거든요, 다. 봐봐! 이게 문제가 있어요. 내가 잡을 때만 안 나와. 지금 네 마리 잡았거든? 어, 오십 퍼센트라며. <laughs> 왜 내가 잡을 때만 안 나오는 건데? 나왔냐? 뭐, 봐, 봐, 봐. 이, 진짜 이상해요. 왜 내가 죽일 때만 안 나오냐고요. 지금 진짜 다섯 마리째인데. 아, 야, 그놈을 죽일까? 아, 생각해보니까 삼십일 일이 보름달이구나. 그놈을 죽입시다. 이 조명탄 하나라도 더 만들게. 으, 아우, 죄송. 예, 그놈 죽여도 됩니다. 지금 내가 구하러 가거든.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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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아. 어, 벌써 불 피어났네? 내가 피우려고 했는데. 너무도 시오면, 예. 보고, 갑옷 두 개로 되나나 모르겠다. 자, 괜찮아요. 우린 다섯이라고. 다섯. 다섯. 야, 이거 얼음 마법 겁나 정신없을 듯. 다행히 피했어. 잠깐만, 이거 뭐야. 저리 가. 난 반대편 노리겠다. 아이고. 어, 프리들. 어, 프리들. 어, 프리들. 아, 잠깐만. 악몽 괴물. 악몽 괴물. 악몽 괴물. 악몽. 악몽. 어, 고마워요. 아이씨, 야, 저리 가라. 어디갔어, 클라우스. 어, 뭐야, 나는, 아. 아니, 야, 야, 손이 계속 나와, 이거. 어, 어. 오케이. 어우, 쉣. 센턴. 나도 체력 괜찮죠? 아우, 이거. 어, 안 되지.
오케이. 어우, 또 잡긴 잡았어. 아, 여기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엄청 빠르게 잡네. 네, 저 있죠. 물론 테머센터가 하나도 안 나온, 아, 그, 그 이빨이 하나도 안 나오는 그런 정신 나간, 그럼 그렇지 뭐. 아, 나, 어, 그 조명탄까지만 합시다. 지금 그놈의 점액이 세 개가 있더라고. 도구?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조명탄 세 개. 발사. 이거 온 거냐? 이거 안 온 거 같은데요, 이거? 안 왔지, 이거? 아, 사냥개 두 마리 왔어? 아, 진짜 사냥개 두 마리만 왔어? 야, 이건 너무했다, 야. 맥터스크 쿨타임이면 사냥개만 오나? 어허, 괜찮아요. 아직 두 발 더 있다고. 쾅쾅쾅쾅쾅. 외눈사슴이면 표지판이 설치돼 있어가지고 올 텐데 외눈사슴도 안 오네. 이거 안, 이건 그냥 안 온 거 같죠, 이거? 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와우! 눈알 하나 더 얻었다고. 한 발 더. 집 쪽으로 갔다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아, 야, 아, 아, 아. 오호호. 양봉장으로 갔구나. 어허, 봄에 다시 모아야 되겠어요. 저건 생각 못했네. 저쪽으로, <coughs> 저쪽으로 갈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막, 맥터스크 막창가요? 나도 그래야 되겠다. 가면서 저 사막 가서 뼈 구하면서 풀도 좀 캐고. 풀이 없거든요. 어, 나왔어요? 에, 아, 아, 자, 내 죽이지 말아봐요. 내가 죽여볼게. 내 지난번에 그 오십 퍼센트가 이 망할 다섯 번 연속으로 안 나왔지. 내가 한번 잡아봄. 그래서 나왔나? 어, 봐봐. 이게 문제가 있어요. 어제, 어제까지 포함해가지고, 씨, 왜 내가 잡을 때만 안 나오냐고. <laughs> 오십 퍼센트 집 여섯 번 실패했어. 이 말이 됩니까, 이게.